심당 이고선 소개. 심당 이고선은 천구백육 년 병오년 사월 십육일 경상북도 안동군 예안면에서 태어났다. 본관은 예안이다. 슬하에 아들 둘을 두었다. 예안 이씨 족보에는 이고선을 사학가로, 저서에는 단서대강, 홍익대전, 성휘사운이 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 임술년 팔월 팔일에 졸하였다고 소개한다. 천구백팔십일 년 이고선의 아들이 이고선의 글을 모아 심당전서로 발간했다. 심당전서에는 사백이십일 종의 인용 서목 및 참고서 목록이 나온다. 그 중에는 환단고기를 비롯한 그와 관련한 목록도 있다. 단군세기, 북부여기, 삼성열기, 삼신기, 참전계경, 태백신사, 태백유사, 태백진경, 태백진훈, 환단고기. 천구백십일 년 환단고기 초간본이 출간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고선은 그 책을 접했던 것으로 보인다. 천구백이십사 년에 완성된 환단세감은 황통대보록으로 시작하여 환국천제로부터 순종효 황제까지 황통도를 기록하였다. 환단세감은 천정연감과 함께 환단고기 초간본이 출간된 지 십삼 년 후인 천구백이십사 년 갑자년에 완성되었다. 이 환단세감이 완성된 날, 갑자년 천구백이십사 년 시월 초하루, 이고선은 부친에게서 천부경을 해석하라는 뜻을 받들었다. 그러나 당시에는 천부경의 오묘한 뜻을 밝히지는 못했다. 이후 계속 정진하여 이십팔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가을, 천부경과 천부인에 대한 깨달음을 비로소 얻게 되었다. 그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발간한 홍익대전의 서에서 천부경에 대한 깨달음을 다음과 같이 밝혔다. 개천 사천삼백팔십일 년 갑자년 시월 초하루에 아버님께서 나에게 천부경을 풀어보라고 하셔서 공경히 절하고 받아서 읽어보았지만 재주가 어리석고 식견이 얕아 여든 한자의 오묘한 뜻을 밝힐 수는 없었고 다만 삼극도를 그려서 바쳤을 뿐이다. 십 년이 지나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셨으나 전해주신 것은 아직도 새롭구나.
아, 애통하도다. 신유년 가을에 천부삼인을 묵묵히 생각하며 여러 날 동안 힘써 연구하여 비로소 삼인이 삼극의 인임을 깨달았다. 그 이치는 성, 명, 정이요. 상으로는 원, 방, 각이요. 수로는 일, 이, 삼이요. 진리의 몸체로는 천, 지, 인이요. 작용으로는 부, 사, 군이요. 근본 틀은 덕과 지혜와 힘이다.